아, 이렇게 바쁘시면 돈 쓸 시간이나 있겠어요?
어.
돈 쓸 시간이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스케일이 달라. 정말 좋은 인성을 갖추고 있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둥지언니입니다.
젠틀정입니다.
오늘은 직접 만나본 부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가 수입차에서 근무를 오랫동안 해봤잖아요.
음, 오래 했죠.
아무래도 수입차면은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손님 중에.
음,
그러면은 직접 겪어본 어떤 부자들의 특징이 있는지.
수입차를 산다고 해서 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아니거든.
음,
어떤 사람들은 돈이 없는데 사는 사람도 있고, 갑자기 벼락부자가 돼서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자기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자수성가한 사람도 있을 거고, 원래 돈이 많은 사람도 있을 거고, 정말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 웬만큼 많이 버시는 분들이 아니라 정말 많이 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공통적인 특징이 예의가 굉장히 바르고 인사성이 굉장히 밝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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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인싸송?
인사성.
인사송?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부자들의 특징은 좀 싸가지 없고 막 갑질할 것 같고 막 그렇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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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지가 않아.
맞아.
음, 뭐라고 해야 될까?
드라마가 다 망쳐놓은 거요.
아, 이래서 잘 됐나?
맞아, 맞아, 맞아.
그럴 정도로 정말 인사성도 굉장히 밝고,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갖고 있던 부자들의 편견, 뭐 사람 무시할 것 같고, 근데 물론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있는데 대부분이 굉장히 예의가 바릅니다. 아마 그런 거 요즘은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간접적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음. 옛날에는 돈 있는 사람들이 갑질하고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잖아.
음.
그런 생각이.
대부분의 부자들은 상대방을 굉장히 인간적으로 대해준다고 해야 될까? 내가 뭘 해주거나 그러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인사를 꼭 해. 이게 내가 식당 가면은 항상 뭐 감사합니다. 뭐 계속 하는 거 본 적 있지.
어, 어.
내가 <laughs> 그런 사람들한테 배운 거야.
음, 인사를 잘해.
항상 그렇게 인사를 해. 인사를 해. 그리고 그런 분들이랑 이제 거래를 하다 보면 이제 내가 이제 그분들의 사업체로 찾아갈 때도 있고 자택에 찾아갈 때도 있고, 그러면은 일단 사람을 잘 챙겨줘.
음, 음, 음. 뭐가 달라?
내가 딱 갔을 때 본인이 직접 나를 챙겨주지 않더라도 누군가를 시켜서라도 나를 챙겨줘.
어, 어. 어쨌든 집에 온 손님이니까 손님 대접을 해준다 이거지.
손님 대접을 해줘. 확실히. 나는 그런 걸 보고 좀 많이 배웠어. 아, 저렇게 살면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기보다는 부자가 되려면 일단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
음, 음,
라는 <laughs> 생각을 그때 당시에 좀 하게 됐어.
음. 그러면은 오빠가 말하는 그 손님 중에 부자들이 얼마나 부자를 얘기하는 거야?
음, 음. 1년에 뭐 몇 억씩 버시는 분들도 굉장히 부자지.
음,
부자인데 그거보다 더 많이, 정말 많이 버시는 분들.
음, 음, 음,
뭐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큰 저택에 뭐 차 뭐 열 몇 대씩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스케일이 달라.
어, 어.
이제 그런 분들.
그러면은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다 잘해줄 것 같은데, 나는?
어. 나도 옛날에는 야, 나 돈 많으면 나도 저렇게 여유로워질 수 있지.
음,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아.
음,
인성이 좀 별로인 사람들한테 돈이 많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음, 음. 사람 하대하고,
사람을 더 깔보게 되는 것 같아.
무시하고, 음,
무시하고, 돈이면 다 돼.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지.
그,
돈 많다 그러면 다들 뭐, 에이, 부모님한테 물려받았겠지.
음, 음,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 자수성가한 분들도 내가 많이 만나봤거든요. 정말 좋은 인성을 갖추고 있었어. 보통 부자 그러면은 건물주의 삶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해.
음, 음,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빈둥빈둥 대다가 뭐 골프 치러 가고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
음, 음, 어,
근데 내가 만나본 부자들은 진짜 바빠.
어, 어,
정신없이 바빠. 내가 그분들이랑 이야기를 해봤을 때 내가 그런 걸 많이 물어봤거든.
음,
아, 이렇게 바쁘시면 돈 쓸 시간이나 있겠어요?
어,
내가 이런 질문을 몇 번 해본 적 있어.
어,
근데 대부분이 뭐라고 대답을 하셨냐면, 뭐 이때까지는 좀 정신없이 이렇게 했는데 이제부터는 좀 뭐 주말에는 좀 쉬고 그렇게 하려고요.
음, 음,
내가 그 질문을 할 때까지는 계속 바빴다는 얘기야.
어, 어, 어,
그냥 쉬는 날 없이 그냥 일에 빠져 사는 사람 같았어.
음.
돈 쓸 시간이 사실 없어요. 이런 말 하시는 분들도 많이 만나봤고요.
옛날에 막 연예인들 중에 진짜 돈 잘 버는 연예인들이 옷 살 시간이 없어서 매니저한테 한 5천만 원 준 다음에 백화점 가서 내 옷 좀 사오라고 이랬다는 일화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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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시간이 없대.
돈을 쓰고 싶어도 쓸 시간이 없어가지고. 음,
근데 좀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아, 이 사람은 이러려고 돈을 번 게 아닐 텐데.
음,
그런 생각도 주제넘게 한 적이 있어요.
음,
아, 돈을 많이 벌면 과연 좋기만 한 것인가.
음,
그런 생각도 잠깐 해본 적 있어요.
음. 좀 탄탄한 직업을 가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시간 약속이나 이런 것도 되게 철저하고 시간을 진짜 알차게 쪼개서 쓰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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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바쁘게 살아.
음.
어,
그냥 시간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물 흐르듯이 이렇게 사는 사람 중에 그렇게 부자는 못 본 것 같아.
어, 음, 음. 그런 것도 물어봤었어. 보통 몇 시에 퇴근하세요? 이런 것도 <laughs> 물어보거든. 할 얘기 별로 없으니까.
음, 음,
그러면은 뭐, 아, 글쎄요, 뭐, 모르겠네. 직장인들은, 뭐, 저희 뭐, 6시인데요?
음,
뭐, 7시인데요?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그 사람들은 그런 게 없더라고. 뭐, 어떨 때는 뭐, 늦게 갈 때도 있고요. 뭐, 어떨 때는 뭐, 요즘은 좀 늦게 퇴근하는 것 같아요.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대답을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대중 없는 거지.
대중이 없어.
바쁠 때는 그냥 뭐 퇴근을 못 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음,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고.
어, 시간을 되게 쪼개 쓰니까 내 삶이 없을 것 같은 느낌?
음, 음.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를 했는데 약속 시간을 진짜 잘 지켜요. 칼같이 약속을 지켜. 그러니까 남의 시간 귀한 줄 알더라고.
음, 자기 시간이 귀하니까.
음. 그러니까 남의 시간을 막 개똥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은 내가 봤을 때 성공 못할 것 같아.
아, 성공뿐만이 아니라 피해야 될 인간이지.
음, 음. 그 다음에 차를 구매할 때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이 있거든요. 본인이 직접 가야지만 준비할 수 있는 서류들이 있어요. 뭐 주민등록등본이라던가 아니면은 인감증명서 며칠 날까지 준비해 주십시오.
어, 어,
그러면은 딱 그때 준비를 해줘.
어.
아, 바빠서 못했어요. 이런 얘기를 안 하더라고. 시간을 쪼개서라도 준비를 딱 해놓더라고.
그것도 다 약속이잖아.
음, 그러니까 자기 할 도리를 다 하는 느낌?
어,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은 피드백도 되게 빨라.
뭐 예를 들면 어떤 분이랑 통화하시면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바로 알려줘.
음,
아, 누구랑 통화 완료했습니다. 문자가 오거나 전화가 바로 오거나 피드백이 되게 빨라.
음, 음, 어,
아, 이 사람은 다르구나 라는 걸 좀 느껴.
어. 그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에도 꼼꼼하고 얼마나 자기 일에 있어서 완벽한 사람이겠어.
음, 음, 음.
그리고 또 어떤 특징 있어?
그리고 나는 그때 당시 직업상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잖아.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은 내가 하는 설명을 다 들어줘.
음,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다 들어주고, 아, 이야기를 참 잘 듣는구나.
음, 음, 음,
그런 느낌을 받아. 나 다 아니까 하지 마. 그만해. 막 이게 아니고, 말을 자르거나 이런 게 아니고, 말을 다 들어줘.
음, 음. 듣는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이구나.
아, 듣는 자세가 돼 있어.
그러니까 상대방을 존중하는 거지, 한마디로.
음, 존중하는 게 딱 느껴지지.
그치, 그치. 나도 일하다 보면은 워낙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나도 설명을 하는 직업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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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하다 보면 말을 하고 있는데 반만 듣고 그냥 가버리는 사람이 있어.
음, 음,
그리고 내가 정말 짧은 문장을 얘기하는데도 끝까지 다 듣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이러고 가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부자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걸 보니까 오빠가 얘기하는 게 딱 이해가 가네.
음, 음, 음.
그런 사람들이 부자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
부촌에 갈수록 그런 사람들이 많지.
음,
부자 편을 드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배울 점이 정말 많아요.
음, 음.
직접 만나보면, 아, 저래서 저 사람들이 잘 됐구나. 아, 돈 많으니까 저렇게 됐겠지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아.
지금 우리가 얘기한 건 다 좋은 점이잖아.
좋은 점이지. 아주 좋은 점이지.
사람으로서 갖추면 좋은 거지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배우는 거는 사실 좋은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냥 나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가족들한테 되게 잘하더라고. 가족들을 되게 잘 챙기고 애들이 하는 이야기를 다 들어주더라고.
어, 어, 어,
애들은 막 쓸데없는 얘기도 많이 하잖아. 그거를 아 그래? 그래서 어떻게 됐어? 아 그래? 다 들어주더라고.
어.
저 애는 나중에 크면은 참 좋은 인성을 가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
저 똑같이 부자가 되겠구나. <laughs> 어, 어,
아, 내가 비록 부자가 되진 않더라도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참 좋겠다.
음. 아이, 그럼.
안 되던 일도 되겠구나.
그럼, 그럼.
이런 생각을,
운이 따르고 복이 따른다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은 뭐 Youtube 영상들 보면 부자들의 인성, 이런 거를 쉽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이렇게 간접적으로 들으실 수가 있을 텐데 다 비슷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
에이, 부자가 뭐 다 그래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대부분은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더라.
음, 음,
배울 만한 인성을 가지고 있더라.
음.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음,
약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나는 그렇게 큰 부자를 만나보거나 직접적으로 막 대화를 해본 적은 없는데, 주변에 보면은 긍정적인 기운이 많이 도는 사람들이 저축이나 이런 것도 열심히 하고, 항상 일도 많고, 항상 웃고 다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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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항상 부정적인 사람들이 맨날 자기 인생 탓하고, 그걸 보니까 진짜 그런 기운을 갖고 있고 자기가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수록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딱 드네.
음, 환경 탓하고, 음, 음, 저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저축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음, 음.
<laughs> 갑자기?
할 말이 개 많지.
<laughs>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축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밌겠네. 네, 오늘은 남편이 직접 겪어본 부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